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천구백 년대 초기 하와이에는 우리나라에서 이주한 일 세대 한인들이 있었습니다. 창원대학교 연구팀이 백 년 가까이 방치돼 있던 이들의 묘비 일부를 발굴 조사했는데요. 비석의 주인들을 추적해봤더니 농장에서 힘들게 번 돈으로 독립운동을 지원한 잊힌 열사들로 확인됐습니다. 윤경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남 밀양 출신, 천구백오십일 년 예순여덟 살로 생을 마침. 하와이 이민 일 세대 이주대 씨의 비석을 먹으로 뜬 탁본입니다. 이역만리 타국에서도 한글로 조국 대한을 선명히 새겼습니다. 커피 농장 한 구석 폐허 같은 공터에 방치된 이 비석 주인의 이름은 안중근 의사 구명금 납부 명단에서 발견됐습니다.
이들의 인물들의 어, 자료들을 찾아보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 평민들이 아니고 일반인들이 아니고 독립운동을 지원했던 무명의 독립운동가였다는 거죠.
저렴한 노동력을 찾는 미국의 요구와 고종의 허가로 천구백 년대 초반 칠천이백여 명의 한인 이민자가 하와이에 정착했습니다. 이들은 커피, 사탕수수 농장에서 받은 십오에서 십팔 달러 정도의 월급 중 매달 적게는 영 점 이오, 많게는 삼 달러를 독립운동 자금으로 지원했습니다. 창원대학교 연구팀이 조사한 하와이 빅아일랜드 섬의 한인 일 세대 비석 백오십오 기 가운데 사십팔 명이 안중근 의사 구명에 힘을 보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름 없는 어, 또 잊혀져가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던 정말 한 분 한 분이 예, 큰 그 독립운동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신 분들이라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무명의 이민자들은 조국 독립을 염원하며 벌이의 이십, 삼십 퍼센트를 꼬박꼬박 독립운동단체에 보낸 숨은 독립열사였습니다. 안중근 의사 구명 기부 명단에 이름 올린 하와이 이민 일 세대는 천사백사십사 명입니다. 기록이 남지 않은 이들의 독립운동 지원은 확인된 액수보다 훨씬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경재입니다.